나와 있죠? 잘 보이죠? 예, 마이크로바이옴. 뭐 잘 아시겠지만 요즘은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누구나 다 신경 쓰고 있죠. 뭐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나이 드신 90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건강입니다. 건강. 예전에 그 뭐 게놈 프로젝트 해가지고 뭐 DNA 뭐 이런 걸 많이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요즘 핫한 또 연구 대상, 연구의 시리즈는 바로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인 것 같아요. 그 이전의 역사로 보면 이제 유산균의 역사가 있었죠. 뭐 우리나라 뭐 김치에도 유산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건 이제 일반적인 유산균이고 저희들이 각 개인 맞춤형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개인 맞춤형. 왜 사람마다 장내 환경이 뭐 같은 사람이 없거든요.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내 환경에 면밀하게 연구 검토를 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입니다. 최근에 이제 많이 이제 핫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암웨이에서도 이제 이 마이크로바이옴이 연구돼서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출시돼서 각각 뭐 혹시 뭐 드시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실 텐데 우리가 다 누구나 갖고 있는 게 있죠. 뱃속에 다 갖고 있습니다. 뭐 쌍디귿 들어가는 거 있어요. 동이라고. 그 동을 이제 연구해서 그 동은 또 왜 귀중한 자료냐면 그 속에 우리나라 각 장 속에 드는 유익균, 유해균이 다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걸 이제 잘 연구 검토해서 이 사람이 어떤 유해균이 많고 어떤 유익균이 부족하고 등등을 이제 조사하는, 연구하는 그런 단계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이런 거다 하는 걸 이제 먼저 서론 삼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또 우리 그룹에서 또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는 또 아주 일가견이 있으시고 그 전에 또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우리 박지원 사장님께서 잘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슬라이드는 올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설명해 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영광입니다. 제가 연속으로 1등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도 유산균 뭐 드세요? 아직도 시중에 파는 유산균 드시나요? 내 장과 당신의 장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밀가루를 먹으면 바로 설사를 해요. 바로 설사를 하고 조금 예민한, 조금 저한테 제가 너무 좋아하지만 먹으면 바로 화장실을 가는 팥이 있거든요. 근데 상대방은 그렇지 않죠. 오히려 변비가 있고 좀 저는 많이 먹지만 조금만 다른 음식을 먹으면 화장실을 하루에 5번도 가고 6번도 가고 그러거든요. 근데 어떤 분은 일주일에 한 번씩 화장실 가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잠을 못 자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머리가 두통이 심하신 분들도 있고, 그건 모두 다 우리의 세포의 수는 30조 개인데 우리 장 내에 있는 이런 균의 숫자는 38조 개라고 합니다. 엄청난 이 세포 수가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요즘에 가장 핫하게 조사하고 있는 게 선진국도 스웨덴, 덴마크, 핀란드, 유럽 전역에서 일란성 쌍둥이에 대한 수명이라든지 건강에 대해서 계속 조사를 했더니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생활 습관과 식습관, 그걸로 인해서 장내의 환경과 내 몸의 건강 지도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굴에서 그게 달라지고 노화의 속도도 달라지고 건강도 달라진다는 게 바로 내 몸속에 그걸 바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은 내 몸의 마이크로바이옴, 일란성 쌍둥이도 자라면서 달라진다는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왕이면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살다가 죽기 하루 이틀만 앓다가 죽는 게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우리의 소원인데, 그러려면은 내 몸에 있는 이 균, 이 균의 균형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 균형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으로 뽑는 게 면역, 그리고 대사, <clears throat> 신경 소화 쪽입니다. 면역은 우리가 말한 대로 그 면역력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이제 COVID-19로 인해서 그런 부분은 훨씬 더 부상되고 있는데, 감염 및 부상 시 면역 반응에 인체를 보호해 주는 건데 이게 균형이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대사. 대사는 말 그대로 이제 그 인슐린이라든지 지방 축적, 식욕 조절, 뭐 호르몬 조절, 뭐 대사 항상성, 뭐 이런 많은 순환하고 관련되는 게 대사고, 그 다음에 절대 놓칠 수 없는 게 신경이에요. 우리가 잠을 못 자면 정말 미쳐버릴 것 같잖아요. 신경 건강과 수면 건강, 그리고 행복 호르몬, 뭐 우울증을 일으키는 그런 모든 것들이 그것도 또한 이 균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또 우리가 식품 전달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 중에 하나가 소화잖아요. 이 소화, 영양소 대사나 에너지 합성, 다양한 이런 문제들을 하는 게 이게 다 균형이 맞아야 돼요. 이 균형이 맞지 않으면 우리가 말하는 많은 자가 면역 질환, 천식, 아토피, 알러지, 당뇨, 심혈관 질환, 우울증, 치매, 자폐, 파킨슨, 신경계 질환, 소화불량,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 많은 질병들이 이것 때문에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게 이제 그러면은 얼마나 이게 효과가 있는가 하기 위해서 비만한 사람의 장에서 그 균을 채취를 해서 장내 세균을 그냥 날씬한 쥐한테, 실험용 쥐한테 이식을 했더니 쥐가 옛날하고 똑같은 식단을 먹었는데 갑자기 쥐가 살이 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정상인 사람의 장내 세균을 이식했더니 똑같은 식단을 먹었더니 똑같이 된 거죠. 이런 걸로 봐서 뭔가가 있겠다. 이래서 시작된 게 바로 이 마이크로바이옴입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그러면은 마이크로바이옴을 가지고 어떻게 내 균을, 내 장에 있는 균을 어떻게 채취를 할 것인가. 이제 그 부분이 사실 과학인 거잖아요. 이제 저희 애도 사실 이걸 하고 있어요. 요즘 가장 핫한 게 암 환자들도 마이크로바이옴으로 하고 있고요. 우리가 아는 많은 면역 질환도 마이크로바이옴, 그리고 우울증, 치매 같은 것도 마이크로바이옴을 연구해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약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발빠르게 한국암에 의해서 그 같이 이렇게 과학적으로 특허 기술을, 파마스라는 특허 기술을 통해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도출을 하고 맞추면 그 김혜숙 사장님의 장, 박지연의 장, 정태욱 사장님의 장, 정종모 사장님 장, 홍기지 사장님 장, 이렇게 각각의 장들을 그 변을 통해서 장을 파악할 수 있는 거 장을 자를 수는 없잖아요. 거기에서 장에 의한 도출물, 배출물을 통해서 우리가 이걸 확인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특허받은 기술을 통해서 내 변에, 내 장에 있는 균들이 뭐뭐가 있는지, 균형은 얼마나 맞는지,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그런 부분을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키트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은 변을 채취를 해요. 채취를 해서 이제 HEM 이 회사에서 이걸 분석을 하는데요. 우리가 주위에 암 치료하신 분들은 좀 많이 아실 거예요. 내 거 액을 배양을 해서 그걸 또 좋은 균을 또 이식하고 그런 것들 많이 하거든요. 요즘 암뿐만이 아니고 많은 부분에서. 그러면 그거 이식을 하려면 이걸 배양을 한다고 얘기를 해요. 이 배양을 하려면 보통 이틀에서 3일 정도 됐을 때 이 세포를 먹이를 줘서 얘가 자라게 하는 거죠. 막 배양, 그러니까 하나에서 두 개, 두 개에서 네 개, 네 개에서 여덟 개 이렇게 막 증식시킬 수 있는 게 이틀에서 3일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하다 보면 이게 실패를 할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딸이 하는 말이, 우리 딸이 하는 게 이 배양하는 걸 하는데 한 번 하는데 2, 3일 걸려요. 근데 이게 실패하면 한 번 더, 한 판 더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주일이 걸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 근데 저희 거 변을 채취를 하면 얘를 6등분으로 나눠서 6번을 하는 거예요. 6번. 그러면은 하나에 정말 작게 잡았을 때 3일이 걸리는 거죠. 모두 다 패스를 됐을 때. 근데 일주일에 6일 근무다 보니까 일주일에 6일을 다, 일주일에 아무리 많이 해도 2번 이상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6번을 해야 되니까 아무리 빨라도 3주가 걸린다는 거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실패가 항상 있다 보니까 이게 최소한 3주 이상이 걸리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한 번 해가지고 이 A라는 걸 첫 번째 걸 배양을 시키고 이게 아니면 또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순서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순서대로 해서 나한테 가장 적합한 프로바이오틱스를 선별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모두 특허를 받은 방법이고요. 유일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22만 원이거든요, 테스트가. 그러면 우리가 <laughs> 인건비도 해볼게요. 한 사람의 변을 하는데 3주가 걸려요. 연구원들이 3주에 걸려서 이걸 하게 되면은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갈까요? 최저 그 시급을 갖고 따진다고 해도 22만 원이면은 완전 거전 거예요. 저희 딸이 와 그랬어요. 이건 완전히 있을 수 없는 가격이래요. 왜냐하면 걔가 맨날 하는 게 이거 뭐 별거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올 수가 없대요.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근데 암웨이는 알다시피 워낙 많은 사람들을 하기 때문에 이 연구원이 내 거 변만 갖고 하는 게 아니야. 바쁘기는 하지만 김혜수 사장님 거 변에 관한 것도 같이 배양을 시키고, 정태구 사장님 것도 같이 배양시키고, 정정호 사장님 똥도 같이 배양시키고, 홍길이 사장님 스폰서님 똥도 같이 배양시키는 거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격을 이렇게 단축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게 배양만 해서 끝나냐? 그게 아니거든요. 배양을 하고 나면 이걸 또 분석하는 팀으로 또 간대요. 분석하는 팀이 또 따로 있거든요. 이 데이터를 쫙 가지고 최종적으로 분석을 해요. 이 분석을 해서 이제 나한테 가장 맞는 걸 이게 나온 결과치까지 나오다 보니까 이거 뭐 배양이야 뭐 하겠지만 또 분석하는 팀이 또 들어가고 그거에 대한 종합적인 결과, 어떤 유산균을 먹었을 때 가장 내 장내 세균이 가장 좋게 바뀌는지까지도 다 실험을 한다는 거죠. 그런 거에 비하면 이건 정말 싼 가격이에요. 이유 없이 계속 장에 트러블, 위에 트러블 있으신 분들은 저는 꼭 하라고 그러거든요.
꼭 하라고 그래요. 이걸 하지 않고 어떻게 시중에 있는 유산균을 먹을 수 있냐. 남들 그냥 변비 있다고 똑같은 변비 원인도 아니고 나는 맨날 조금만 이상 먹으면 오바이트 하는 사람인데 똑같은 거 먹을 수도 없지 않냐. 이거 당연히 해야지. 뭐 비싼 돈 들고 저는 그러거든요. 비싼 돈 들여서 시중 거 왜 먹냐. 내 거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이 키트고요. 제일 먼저 키트가 이제 이게 인터넷으로 우리 주문을 하면 키트를 등록하게 되어 있어요. mylab.amway.co.kr을 하면은 이제 내 가족이나 지인일 경우 내 이제 예를 들면 박전 아이디로 샀어. 아이디로 샀으면 그 사람 걸 새로 만든 다음에 이제 그냥 소비자니까 그냥 만드는 거죠. 만들고 내 거 시리얼 번호 입력을 하고 내 거 아이디를 넣어야 돼요. 구매자의 아이디를 집어넣으면은 구매자 아이디를 이렇게 검색을 해서 아, 이 사람이 샀구나 여기 등록이 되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설문조사를 해요. 두 번째. 설문조사를 나는 뭐 운동을 얼만큼 하고 변은 어떻고 이제 그 대략적인 거 알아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에 설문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는 언제 내 변을 수거해 갔으면 좋겠다. 그 날짜가 세팅이 나오거든요. 수거 가능한 날짜가 활성화가 돼요. 그 중에서 내가 클릭하면은 그날 아침에 이제 밖에다 내놓으면 택배 아저씨가 와서 수거해 가는 거예요. 그거 하실 때 거기에 써 있어요. 변을 뭐 봉투에 몇 번, 두 번, 세 번 싸고 그 택배 번호도 거기 다 써 있거든요. 나는 그 키트 거기에 있는 번호가 있으니까 그 번호만 거기다 잘 붙여주면 돼요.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게 분석을 하죠. 분석을 하면 먼저 메일로 오고 그 다음에 원본이 집으로 이렇게 배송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5번을 먹고 있는데요. 이건 먹으니까 확실히 지금 배변 상태라든지 저는 지금 설사를 좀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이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까지입니다. 꼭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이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분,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킬업 시간은 강사 한 사람만 이렇게 진행하는 시간이라기보다는 다 같이 참여하는 시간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뭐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좀 의문점이 있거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손 드시고, 손 드신 건 이제 다 표시가 되니까요. 손 드시고 질문하시면 다 답변해 주는 전문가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9시 지금 28분이네요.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은 여기서 끝내.
제가 질문을 하나 할까요? 박지현 사장님께.
예.
그러면 박지현 사장님, 어떤 말을 해야 고객들이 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어? 그런 생각이 이렇게 빨리 결정을 하던가요? 왜냐하면 이게 22만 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차라리 그 돈으로 내가 22만 원어치 유산균을 사 먹겠다. 또 이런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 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그 5가지인가를 모두 본인이 그냥 다 사 먹겠대요. 실질적으로 안 사 먹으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왜냐하면 검사 비용이 조금 뭐랄까 부담된다 이랬을 때 검사를 시키려고 하면 어떤 멘트를 하면 그분의 마음이 움직이시던가요?
저는 그래요. 이거 너무 싸지 않아? 내 변에 대한 내 장 상태를 다 분석해 주는데 22만 원밖에 안 해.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싸다.
이걸, 네. <laughs> 그리고 저희 딸 얘기해요. 저희 딸이 이걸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런 게 있어? 나 꼭 해봐야 되겠다. 그러시면서 사시는 것 같아요.
네. 5번 드시고 가장 좋아진 건 뭐예요, 사장님은?
밀가루 먹고 설사를 안 한다는 거?
장의 균 때문이었네요. 그죠? 장상.
예, 예, 예.
정정호 사장님은 몇 번 처방 받으셨어요?
저는 6번이요.
6번 드시고 6번에 사장님이 가장 그거 주력해야 될 게 뭐가 나오셨나요?
저는 인지였거든요. <laughs> 인지, 단백질 대사 이러기 때문에 특별하게 저한테는 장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지금 이제 먹으라는 대로만 먹고 있거든요.
인지능력. 네.
저도 시험하려고. 근데 충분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저 더 먹으면 안 되냐고 저 그렇게 여쭤봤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지금 6개월 후에 다시 검사를 해야 되니까 그냥 정량대로만 먹고 있어요.
네. 누가 물어봤더니 더 먹어도 된다 그랬다 하던데. 더 먹으면 뭐,
저 막 더 먹고 싶은 거예요.
더 먹으면 좋죠. 뭐,
많이 먹어버릇했던 습관 때문에 뭔가 불안해.
예. 네네네. 아니, 그럼 인지가 좋아진 그런 느낌은 받습니까?
<laughs> 그거는 아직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네. 구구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laughs>
<laughs> 네네네. 또 궁금한 거 여쭤보세요. 하신 분들한테. 저는 저희 다이아몬드들은 부부 두 세트가 왔더라고요. 어? 해보라고 이렇게 왔는데 제가 그 헬리코박터에 대한 저기를 진단을 받아가지고 걔를 해결하고 먹어야 되나 이렇게 했더니 비타민C 많이 먹으면 되지 리더들이 무슨 뭘 항생제를 왜 먹냐고 좋은 균 다 만들어놨는데 죽어버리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테스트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도.